오늘이 마지막이라면 법정스님의 가르침. 법정 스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하루하루를 마지막 날인 듯 살아야 합니다. 어제의 후회는 이미 지나갔고 내일의 불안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. 오늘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할 때 비로소 삶은 빛이 납니다. 지금 곁에 있는 사람에게 따뜻한 말을 전하시기 바랍니다. 하고 싶었던 일을 미루지 말고 작은 것이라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사소한 다툼과 미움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. 하루하루를 소중히 살아야 후회 없는 인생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. 후회 없는 하루가 쌓여 결국 후회 없는 삶이 됩니다. 지금 이 순간 마음을 다해 살아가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나와 세상을 향해 따뜻한 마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.